자, 코사모배 신인부 결승전 경기 시작합니다. 자, 전우치 소속의 임경묵 선수의 서브로 시작됩니다. 자, 듀스코트 리턴자 인천대우 인천한맥의 김대선 선수였습니다. 네, 랠리 이어집니다. 짧은 공. 네, 계속 이어집니다. 네, 양팀 선수도 신중하게 경기 끌고 있습니다. 예, 임경묵 선수의 적극적인 네트 플레이. 현철 선수의 리턴. 네, 임경묵 선수의 발리 조금 길었습니다. 네, 로브. 아, 좀 길었네요. 임경묵 선수의 발리. 네, 탑스핀 로브 들어봤는데요. 김대선 선수의 탑스핀 로브.
드리겠습니다. 코트에 주차칸이 아닌 곳에 주차하신 분들은 선수 주차칸으로 이동 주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서브 게임 지켜내는 임경묵 선수. 자, 인천대우 인천 한맥 소속의 김대선 선수의 서브. 네. 고양 위너스 전우치 소속의 박재홍 선수가 리턴합니다. 가볍게 넣어줬는데 fifteen all. 아, 네, 김대선 선수. 아, 네, 세컨 서브. 네, 로브 좋았습니다.
아, 아니야.
네, 임경묵 선수의 로브. 네, 차분하게 득점 성공하는 김대선 선수. 찬스볼 살려내는 임경묵 선수, 네, 멋지게 마무리. 네, thirty love. 아, 네, 임경묵 선수의 셔틀 발리. 네, 아직은 조심스럽게 경기들 풀어가는 양팀 선수들. 아, 네, 탑스핀 로브. 김대선 선수의 포핸드 탑스핀 로브. 네, 서브 좋았습니다. 서브 게임 지키는 고양이너스 전우치 소속의 박재홍, 인천 단방 한결 소속의 박현철 선수의 서브입니다. 예, 박현철 선수 fifteen love 상황에 퍼스트, 퍼스트, 예, 네트에 걸리고요. 세컨 서브. 네, 빨리. 아, 네. fifteen all. 아, 네. 박재홍 선수의 박현철 선수 커버해 봤는데요. 아웃됐습니다.
차량 번호 불러드리겠습니다. 이동 주차 부탁드립니다. 지정된 주차칸으로 이동 주차 부탁드립니다. 삼팔 거에 공칠일오 사십일 구 오 삼십구 팔일이육 십일 주 오육구팔 이십삼 러 이팔육일
아, 네. 서브 넣고
사구오에 이삼일오 사십삼 로 일삼공육 삼팔가 이칠삼삼 오십육 구 오공육팔 지정된 주차칸으로 이동 주차 부탁드립니다.
예, 공방 이어집니다. 예, 어, 적극적인 수비 펼쳐봤는데요.
도시공사에서 연락이 옵니다.
예, 치열한 공방 속에서 그래도 서브 게임 뺏어가는 임경묵, 박재홍 선수죠. 삼 대 일로 앞서갑니다. 아, 네, 임경묵 선수. 예, 코스 좋은 서브. 근육이 약간은 아직은 굳어있는 상태. 그래도 첫 진출치고는 차분하게 풀어가고 있습니다. 아, 좀 무리한 공격. 소리락. 어, 코스 좋았고요. 예. 임경묵 선수의 백핸드 탑스핀 로브. 아, 예. 다양한 공격 펼치는 임경묵 선수 서브 게임 지켜나갑니다. 예. 아, 네, 커버 좋았습니다. 좀, 어, 더블 폴트 하는 김대선 선수. 어, 네. 네. 노헤드 포인트 만들어냅니다. 박재홍 선수가 받습니다. 두 번째 노헤드 포인트.
아, 네. fifteen forty 상황에서 서브 게임 지켜내는 김대선 선수 차분한. 아, 네. 아, 네. 아, 네.
신인 아우리팀은 경기석으로 말씀 좀 해주십시오.
아, 첫 서브 let, 퍼스트 서브. 고양 위너스 전우치 소속의 박재홍 선수 thirty all 상황. 아, 네. 퍼스트. 아, 네. 박현철 선수 아직은 조금은 네, 몸이 굳어져 있는데 보입니다. 박현철 선수 인천 단방 한결 소속입니다. 어, 네. 방심했나요? 임경묵 선수. 어, 카운트 믿습니다. forty love. 자, 오 대 삼으로 앞서가고 있는 임경묵 선수의 서브.
예, 뭐 지금 현재 셀프 카운트로 진행되고 있어서요. 네, 선수들이 모르고 지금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fifteen all로 예, 더블 폴트로 인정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볼이 떨어지기 전에 받으면 예, 실점인데요. 예, 선수들이 예, 모르고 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임경묵 선수의 발리 좀 길었습니다. 구 대 삼의 thirty all, 예, 매치 포인트로 가져가느냐. 네, 또, 네, 생애 첫 우승을 거머쥐는 포인트. 아, 네. 서브 에이스 포인트로 경기 끝냅니다. 임경묵, 박재홍 선수죠. 전우치 소속의 임경묵, 고양 위너스 전우치 소속의 박재홍 선수. 예, 코사모배 신인부 우승 차지합니다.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